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나하고 서비스를 짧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번에 연말정산을 하면서 나하고 많이 가입하셨을 텐데 연말정산 외에도 다른 좋은 기능들이 많아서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세 신고가 끝나면 다음으로는 바로 종합소득세 신고가 있을 텐데요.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 전에 미리 가입을 해두시면 좀 더 빠르고 쉽게 업무 처리를 진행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미리 소개드립니다. 개인 고객을 나하고로 초대하면 수임 동의하는 절차와 신고 자료를 주고받는 업무를 편리하게 할 수 있고 신고 후 결과 전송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개인 고객을 나하고로 연결하려면 위하고티 메인 화면에 개인 고객에서 나하고 가입 요청을 하고 초대 문자를 받은 개인 고객은 모바일에서 나하고 앱 설치 링크로 접속하여 설치를 한 다음 휴대폰 번호 인증을 받아 간편하게 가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개인 고객이 나하고 앱을 실행하면 수임 동의 요청이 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고 나하고에서 바로 간편 인증을 진행한 다음 수임 동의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세무회계사무소에서는 수임처 관리에 종합소득세 신고관리에서 신고 진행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추가로 자료가 필요한 경우 고객에게 자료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개인 고객은 나하고에서 추가 자료를 업로드하여 다시 세무회계사무소로 전송할 수 있고 세무회계사무소에서는 자료를 확인하고 반영된 소득금액을 토대로 신고서에 전송하여 스마트에이텐 종합소득세 신고서에서 신고서를 작성 후 마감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감 후에는 신고 완료 상태로 되어 개인 고객에게 신고 결과를 전송할 수 있게 되고, 그럼 개인 고객은 나하고 어플을 통해서 종합소득세 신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하고에서는 연말정산과 종합소득세 신고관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근태 기록을 체크하고 관리할 수 있는 근무시간 관리와 기록된 근태 현황을 토대로 급여 계산 시 반영한 임금명세서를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휴가 관리를 통해 직원들의 연차 개수 부여와 연차 관리를 할 수 있으며 연장근무나 출장, 휴가에 대한 결재 문서를 작성하는 전자결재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하고 앱을 통해 재직증명서와 같은 증명서를 신청한 후 발급이 되면 다운을 받을 수 있고, 회사에서 직원들에게 전달할 공지사항이 있을 경우 공지사항 기능을 활용해서 등록을 하면 나하고 모바일 앱에서 직원들은 공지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하고의 주요 기능까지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법인세 신고가 끝난 후 종합소득세 신고를 대비할 때 미리 개인 고객들에게 가입 요청을 해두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